안녕하세요. 저는 크나우어 역을 맡은 김서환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정말 아쉬워요. 어, 어제 자기 전에도 너무 아쉬워서 잠을 못 이뤘던 것 같습니다. 모든 공연이 다 그렇겠지만 저는 이 크나우어 역할을 준비하면서 어, 잘 보지 않았던 밤하늘을 보게 됐고, 그 다음에 주변 사람들의 고민에 대해서 더 깊게 생각하게 되고 한 번이라도 더 들어보려고 노력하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, 자연스럽게 제 자신을 또 돌아보게 되고 어, 그러면서 조금씩 저를 안아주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크나우어가 저한테 준 선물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크나우어에게 감사하다는 말 어, 전하고 싶고, 그리고 어, 상주 스태프분들과 그리고 연출님, 그리고 조연출님, 작곡가님, 그 외 모든 스태프분들, 그리고 엠비제트 대표님, 직원분들 진심으로 다 감사드리고, 그리고 함께해준 어, 배우 형들, 그리고 동생, 그리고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어, 여기 계신 어, 많이 응원해주시는 사랑하는 관객분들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. 덕분에 정말 참 즐겁고 행복하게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.